우리 옆에 분 뒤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시겠습니다. 기도의 파수꾼이십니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내일 여러분께 이 배지를 새벽에 오신 분들부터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꽂고 주일날 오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또 평상시에는 뭐 성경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이 껴놓으셨다가 잊어버리지 않게 갖고 계시다가 주일날 오시면은 가슴에 달고 이렇게 와주시면은 그러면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서로 이 배지를 보면서 나도 기도 용사 돼야 되겠구나, 나도 기도 파수꾼 돼야 되겠구나, 이제 이렇게 도전받는 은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동네 가서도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교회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모임이나 아니면은 훈련이나 아니면은 예배 자리나 이렇게 꼭 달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옆에 뒤에 분하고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꿉시다. 우리 같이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실은 33일 우리 새벽기도 파수꾼 운동을 시작한 이유, 기도하자고 여러분께 이렇게 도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실은 제가 살려고 그러는 겁니다. 살려고. 예. 하나님의 자녀가 살려고 하나님께 몸부림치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들으시겠나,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되게 소박한 마음으로 이제 기도 이제 운동을 시작하게 된 거죠. 실은 10년 정도 제가 일신교회에 있으면서 10년 정도 있으니까 뭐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하던 대로만 해도 그냥 교회는 돌아가죠. 어느 정도 교회는 돌아갑니다. 뭐 큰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편합니다. 어찌 보면은 굉장히 편하고요. 얼마든지 제가 누리면서 그렇게 제 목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0년쯤 이제 지나가면서 제가 아찔하게 된 거는 이 편안함에 제가 익숙해지는 겁니다. 야, 이렇게 내가 시간 때우기 목회하려고 목회자가 된 거 아닌데, 이제 그런 두려움도 생기고, 또 우리 일신교회 10년 후 20년 후를 생각하니까 벌써 10년 한 텀 지나간 거거든요. 근데 또 10년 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한 텀 또 지나갑니다. 또 한 텀만 지나가면 저도 은퇴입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어영부영 있다가는 야, 이렇게 두 텀 지나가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뿐만 아니라 두 텀 지나갔을 때 우리 일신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보니까 이게 아찔하고 또 미래가 그렇게 발달하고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해야 되겠다. 다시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실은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살려달라는 기도가 참 어찌 보면은 참 부끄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은 좋겠습니다. 기도하면서 보니까 생기지 않았던 그런 그 마음에 이상하게 그런 힘들이 생겨나요. 꿈이 생기고 열정이 생기고 나도 모르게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잊어버렸던 그런 하나님의 비전이 떠오르고 하나님 시시하지 않으신데 내 인생도 시시하지 않은 인생이 되고자 했던 그 젊었을 때의 그 꿈들이 다시 새록새록 생겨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미국에 가게 될 때 38살 그때 무렵에 갔거든요. 다들 우리 친구들 학위 마치고 뭐 협성대 이런 데 다 교수로, 저기 한동대 이런 교수로 들어갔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오히려 자식들 데리고 유학을 간 거죠. 근데 그때 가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꿈을 꿔보려고 말이에요. 제 인생 시시하게 되지 않으려고 말이죠. 그래서 다 그냥 접고서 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냥 저도 그냥 편한 데 익숙해지고 이제 그렇게 돼 있는 저 자신을 이제 보게 되면서 정신이 바짝 드는 거죠. 그래서 실은 여러분과 함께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것은 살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의 꿈을 꾸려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한번 보시면은 우리 23절입니다. 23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시죠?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기 보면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라는 말이 나오죠. 무슨 말입니까? 큰 데서 놀려면은, 큰 인물이 되려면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24절에 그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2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어디에서 봅니까? 깊은 바다에서 보는 겁니다. 큰 물에서 일을 하니까 하나님의 역사도 깊은 바다에서 보는 겁니다. 근데 그 깊은 바다의 특징이 뭐예요? 그 깊은 바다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여기 25절에 보니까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이 일어나잖아요. 이게 하나님 명령하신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깊은 바다에서 일어나는 일은 어떤 일이냐면은 26절에 하늘로 솟구쳤대요, 그들이. 그리고 깊은 곳으로 또 내려갑니다. 깊은 바다기 때문에 한번 바람이 불면 위로 솟구칩니다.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것이 보통 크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어떻게 해요? 녹아버려요. 어떻게 녹냐면은 그들이 이리저리 구릅니다. 이리저리 굴러요. 그리고 취한 자같이 비틀거려요. 그리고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편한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올라갈 땐 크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크게 올라간 만큼 크게 떨어집니다. 아주 그냥 팍 떨어져 버리죠. 완전히 그냥 침몰해 버립니다. 그러니까요, 완전히 혼돈 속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이게 큰 물에서 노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인 거죠. 조소환 우리 11월에 우리 추수감사 주일날 우리 교회 간증 집회로 오실 우리 회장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KTF에서 일할 때에 갑자기 자기를 목포 지점장으로 발령을 내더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꿈이 없고 비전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목포 같은 데 가서 그 바닷가 즐기고 그리고 좋은 경치 누리고 그러면은 얼마나 좋은 그러한 그 발령입니까? 그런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서울에서 목포로 내려갔어요. 근데 그 목포는 소위 당시 KTF 지점에서 가장 최하위였다는 거예요. 가장 꼴찌. 근데 가보니까 역시 꼴찌를 하는 이유가 있더라는 거죠. 다 패배의식이 있어. 안 된다, 못한다, 우린 힘들다, 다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안 된다. 그런데 그들에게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이 목포에 제일 번화한 데가 어디냐. 목포 뭐 사거리인가 뭐 거기래요. 그러면 거기다가 제일 비싼 가게가 어디냐 찾아봐라. 그래서 제일 그 사거리에 제일 잘 보이는 데 가게. 그래, 얼마가 들든 상관없다. 거기에다가 거기 지점을 내라. 그리고 크게 이렇게 간판을 만들어라. 이제 그랬더니 아, 그게 돈이 얼마고 뭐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괜찮다, 얼마가 들든지 하겠다 이래가지고 그 사거리에다가 큰 간판을 해가지고 KTF를 딱 광고를 하기 시작하는데 놀랍게도 사람들이 지나가다마다 보잖아요. 계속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지도가 올라가고 그리고 나서 자부심이 생기고 그러면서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하는데요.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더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잘하니까 좋은 데로 발령 날 줄 알았더니 또 대전으로 발령을 내는데 대전 지점장으로 가보다 보니까 거기도 또 당시에 최고 꼴찌. 갈 거냐 말 거냐. 가야죠. 회사에서 발령을 내는데. 갔죠. 또 다시 잘 되기 시작하니까 결국에는 강남 최고 지점으로 가게 되더라는 거죠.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우리도요, 사실은요, 주님의 일을 하려면은요, 이런 어려움도 우리가 극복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힘들다. 여러분, 그것이 모든 사람들의 현재 평상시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우리도 안 된다, 못한다, 힘들다. 우리도 늘 그게 습관이 되고 버릇이 돼버렸잖아요. 하나님의 꿈을 꾸지 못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꿈을 꾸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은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고난도 없었던 거예요. 그냥 형들처럼 그냥 그렇게 그럭저럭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시기질투하고 살았더라면 그럼 요셉이 고난당하지 않아요. 그런데 요셉은요, 그 다윗 같잖아요. 어제 우리 마목사님 설교를 통해 살펴보셨듯이 골리앗 앞에서 다윗은요, 한 번도 부정적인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못한다, 안 된다, 나는 저 골리앗에게 죽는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잖아요. 요셉도 그런 거죠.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의 입술은 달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꿈을 꾼다면서도 안 돼, 못해, 힘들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놀랍죠? 꿈을 꾸고 나니까 그 꿈 때문에 요셉이 꿈꾸지 않았더라면은 그러면 그 가족은 다 죽은 거예요. 기근 때문에 다 죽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요셉이 꿈을 꿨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꿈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이 살아나고 또 애굽도 살아나고 온 열방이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꿈을 꾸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일신교회가 정말 이 서울 중심에 여기에 하나님이 일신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큰 물에서 놀라고 큰 물에서 일을 하라고 하나님의 꿈을 꾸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기 일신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왜 어려움이 와요? 어려움이 오는 이유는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 28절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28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어떻게 하죠? 예, 부르짖습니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뭐하여 내십니까? 인도하여 내시고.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광풍을 내리셔서 위로 솟구쳤다가 밑으로 꼬꾸라졌다가 이리저리 흔들리고 그래서 완전히 혼돈과 그러한 그 절망 속에 빠지게 하시는 겁니까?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기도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는 축복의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를 시키시는 이유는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기도를 시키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계획이 있어서 우리에게 기도를 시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 29절에 광풍을 어떻게 하세요? 고요하게 하신다. 옛날 성경에는 평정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물결도 어떻게 하세요? 잔잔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30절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은요, 억지로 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참 놀라운 게 있어요. 저도 이렇게 일을 해보면은요, 열심히 하고 바쁜 사람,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일을 더 시키는 거예요. 일을 안 하고 그렇게 되면 일을 안 시키게 돼요. 나중에는 못 시켜요. 그런데요, 바쁜 사람에게 일을 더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놀랍게도 바쁜 사람은요, 그 일을 더 시켜도요, 그 일을요, 우선순위를 잘 잡아서 그 일들을 다 해내요. 그게 참 놀라운 거예요. 큰 꿈을 꾸고 비전을 갖고 하나님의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요, 그게 힘들고 어렵지만 그 큰 꿈이 있고 비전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쓰임받는 게 기쁜 거예요. 기뻐져요. 편하니까, 그러니까 놀러 갈 때가 많으니까 기쁜 게 아니고요, 쓰임받는 게 기쁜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쓰임받는 기쁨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쓰임받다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어디로 인도하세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옛날 성경에 보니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소원의 항구. 다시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소원의 항구. 예, 하나님이 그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 일신교회가 하나님의 꿈이 있어서 하나님이 76년 전에 바로 여기 회현동 땅에 하나님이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분명 이 한국 땅, 회현동 땅, 서울 땅, 이 민족의 주님의 꿈이 되라고 우리 일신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76년쯤 됐으면은요, 이게 어마어마한 그러한 나무가 돼서 수많은 새들이 몰려와야 돼요. 사실은 76년쯤 된 나무라면은 수많은 사람이 그 곁에 와서 거기서 쉼을 얻고 거기서 힘을 얻고 거기서 안식을 얻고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꿈을 꾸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가 코로나 이전까지 했던 아주 우리 일신교회에서 했던 사역 중에 그게 있잖아요. 우리 삼계탕 나눔. 예. 그런데 보니까 코로나가 딱 끝나기도 전에 성도교회에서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삼계탕이 우리의 트레이드 마크지만은 괜히 또 할 필요가 있는가, 이렇게 교회가 경쟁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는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잘하고 잘할 수 있는 거지만은 우린 좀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놀러 가는 거 좋아해요. 콧바람 쐬는 거 좋아하고 요즘에 여행 좋아하잖아요. 뭐 연세 드신 분들이라고 이 지역 사람들이라고 그거 싫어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거 하지 말고 1년에 전반기 후반기 이렇게 소풍 한번 보내드리자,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일 소풍을 이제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버스 한 대를 대절하고 지난번에는 그 봉고차 한 두세 대 이렇게 대절해서 갔다 온 거죠. 그런데 그냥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아니 어차피 갈 거면은 좀 더 가면 어떤가. 그래서 기도하다가 또 우리 사역자들이 열심을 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버스 두 대를 다녀왔어요. 예. 두 대 정도면은 그러면 여러분 한번 4, 2, 8, 그래서 80명 정도가 갔다 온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여기 주민이 80명만 있냐는 거예요. 이 지역사회에 80명만 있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뭐 서울시에서 가장 작은 지역 중에 하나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80명보다 더 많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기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다음에 갈 때는 3대 정도 버스가, 그 다음에는 한 5대, 그 다음에 한 10대 가자. 그러면 10대면 몇 명이에요? 400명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 10대 정도 나오면은, 10대 정도 가면은 아마 남대문 경찰서에서 나올 겁니다. 에스코트 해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노인분들이 이렇게 10대가 움직인다는데 남대문 경찰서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 10대 정도 나오면은, 보니까 이번에 2대 간다니까요. 여기 동장님이 얘기도 안 했는데 왔더라고, 인사하러. 예. 그런데 한 10대쯤 가면 누가 나오겠어요? 누가 나오겠어요? 구청장이 나오지 않겠어요? 나오겠잖아요. 그럼 잘 다녀오시라고 말이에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전에 이 늘푸른학교 이런 거 하는 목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할아버지들 할머니들이 와가지고 그러더래요. 아유, 주지 목사님 그러더래요. 아이고, 주지 목사님. 예. 이분들이요, 담임 목사님인지 뭔지 몰라요. 그러나 이분들이 볼 땐 주지 목사님인 거죠. 뭐 올 때 술 마시고 오시고 막 이렇게 정신없는 분들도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냄새 난다고 코 막고 이제 이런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술 마시고 오던 분들이요, 몇 번 이렇게 오다 보면은요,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래가지고요, 나중에는 깔끔하게 오고 또 아주 양복 입고 오고 그러다가 교회 온대요.
아니, 어느 순간에 보면은 교인이 돼 있더라는 거죠. 어느 순간에 보면은 세례받는 자리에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지역전도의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기왕하는 건데 말이에요. 뭐 버스 한 대 그리고 봉고차 몇 대 갈 필요가 있겠어요? 기왕하는 건데 말이에요. 한 버스 4대 아니 10대 아니 20대 가자. 아예 여기 남대문 시장을 막혀버리게 만들자 말이죠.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그것이 허황된 꿈이냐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된 거냐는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의 일신교회를 여기다가 여기 세우셨다면 이 지역사회에 살리는 꿈을 꾸는데, 우리가 기왕이면은 큰 물에서 노는 자가 되기를 힘쓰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서 보세요. 여러분, 400명 오면은 10%만 해도 몇 명이에요? 40명이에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한번 40명이 적은 숫자입니까? 그분만 전도해도 우리 일신교회가요, 이 지역사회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 일신교회를 이 지역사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하나님이 이 일신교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그릇을 넓히고 마음을 넓혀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31절을 한번 보세요. 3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뭐로요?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고요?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적 때문에 찬송할 수밖에 없게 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결국 32절에 어떻게 됩니까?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어떻게 해요? 높여요. 아니, 동네에서 지역사회에 어떤 이런 모임들, 단체장들 모임이 있는데, 야, 일신교회가 그런 일을 했다더라. 일신교회 성도들이 그런 일을 하더라. 막 칭찬하잖아요. 그리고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한다. 그렇지 않겠어요? 장로들의 자리라는 게 뭐예요? 백성의 모임, 장로들의 자리. 이 장로들의 자리라는 게 뭐예요? 결국 일신교회를 이 회원동 땅의 리더십으로, 서울 땅의 리더십으로, 이 감리교회의 리더십으로, 중부용산 지방의 리더십으로, 이 한국교회 리더십으로 하나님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겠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일신교회가 이 소망 잃어버린 세대에게 소망을 선물로 주는 그러한 일신교회가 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우리 7월 9일 날 우리 유기성 목사님 오시잖아요. 근데 사실 이거 오시기에는 굉장히 급이 높은 분이거든요. 우리 김동훈 목사님하고 또 김동훈 목사님 아버지하고 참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이분이 실은 우리 권호성 감독님이 이분의 사모님 박리부가 사모님을 중매를 쓰신 분이라 가지고, 그래서 무명일 때 우리 그 춘천에 있던 교회에 부흥회를 여러 번 오셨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선한목자 교회가 엄청난 빚 때문에요. 이게 1, 20만 원, 1, 20억이 아니에요. 엄청난 빚 때문에요. 힘들었을 때였습니다. 예. 외국에 집회가 있어 가셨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실 때 비행기 타고 돌아오는데요. 오죽하면 목회자가 말이에요. 담임 목사가 한국 가는 게 너무 두려울 정도로 그 비행기 안에서 집회할 때는 집회하니까 몰랐죠. 다 잊어버렸죠. 은혜가 충만했죠. 근데 비행기 타고 넘어오는데 막 정말 괴롭고 두렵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그냥 절망이 몰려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내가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오늘 말씀처럼 하늘로 솟구쳤다가 그리고 깊은 곳으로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아버리죠. 아니, 내가 죽는 거죠. 그런데 놀랍죠. 철저히 나는 죽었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나를 죽이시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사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필라델피아에 가면은요, 거기 마약거리가 있잖아요. 아주 사람들이요, 꼭 완전히 좀비처럼 이렇게 좀비처럼 서 있거든요. 얼마나 그렇게 마약을 맞았으면요, 사람들이 좀비처럼 다들 서 있어요. 그게 한 1만 명 된대요. 거기서 사역하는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그런 얘기를 해요. 참 의미심장한 얘기를 합니다. 이 마약에 이 빠진 사람도요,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고 마지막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1단계, 2단계는요, 절대 못 고친대요. 못 고친대요. 1단계, 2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하지 말라 그래도 또 한대요. 그런데 놀랍죠. 마지막 단계, 정말 손 쓸 수 없는 단계, 이제는 끝으로 간 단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회복될 가능성이 있대요. 왜냐하면요, 이제는 끝났다. 난 끝났다. 난 죽었다. 이제는 자기가 이제는 더 이상 이러다가는 죽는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요, 그때가 오히려 이 사람들이 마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오히려 1단계, 2단계가 더 마약에서 헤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아니라 오히려 마지막 끝자락에 가야, 마지막 막다른 골목까지 가야 거기서 그들이요, 이제는 내 힘으로 안 된다.
그제서야요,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요, 그제서야 그들이 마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왜 우리를 막다른 자리까지 몰아가십니까? 왜 절망의 자리까지 몰아가십니까? 왜 높이 솟구쳤다가 완전 밑바닥으로 떨어지게 하십니까? 더 이상 소망이 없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왜 그렇겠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닥을 쳐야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그래서 바닥을 치게 하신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 바닥을 쳤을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해야 비로소 내가 다시 살아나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겁니다. 바닥을 치게 하신 것도 은혜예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바닥을 쳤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기도하다가 저와 여러분의 향하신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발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꿈을 꾸면서 하나님, 이 제단이 또 내 인생이 내 자녀가 정말 하나님의 꿈을 꾸어서 이 시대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요셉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말씀에, 우리 같이 오른손 들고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말씀의 사람이다. 다 같이 시작. 나는 말씀의 사람이다. 말씀을 가까이 할 것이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이다. 또 한 번 더요. 나는 말씀의 사람이다. 말씀을 가까이 할 것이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이다. 마지막으로 나는 말씀의 사람이다. 말씀을 가까이 할 것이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한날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같이 복음성가 함께 찬양하고요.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